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복음의 능력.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세례 요한의 죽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헤롯은 마음에 불안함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죽였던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닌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 당시에 영향력이 많았던 선지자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고 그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만큼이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 나타났으니 자신이 죽였던 세례 요한이 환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이 특별한 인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헤로디아가 세례 요한을 죽이고자 하였음에도 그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알았기에 그를 함부로 죽이지 못하였습니다. 헤롯에게는 막강한 힘과 권력이 있었지만 그는 늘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자신과 같은 인간적인 권력이 아닌 신적인 능력을 보이는 이들을 보며 더욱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의 환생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라고 하기도 하고 옛 선지자들과 같은 선지자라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해 많은 기적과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헤롯을 비롯한 세상의 권세자들이 두려워하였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갖고 있었던 능력은 바로 복음의 능력이었습니다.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며 앉은 자를 일으키고 병든 자를 자유롭게 하는 능력은 세상의 권세로는 보여줄 수 없는 능력이었습니다. 이처럼 복음의 능력은 세상의 힘을 넘어서는 능력입니다. 그러기에 복음의 능력을 가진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두려워하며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바꾸는 힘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삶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말씀으로 나아갈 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은 세상의 힘을 넘어서는 줄로 믿사오니 복음의 능력을 가진 그리스도인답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세상을 바꾸는 힘과 능력을 지닌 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님을 의지하며 말씀으로 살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에 복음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